도윤아, 도윤아, 조금만 참아봐. 아이 좀 받아주시겠어요? 네. 도윤아, 눈 좀 떠봐. 눈 떠봐. 아줌마 보이니? 잠깐만. 여기가 아파? 체온 높여야 하니까 담요 좀 갖다 주세요.
네, 네.
도윤아, 도윤아 정신 차려봐. 도윤아, 아줌마 말 들려? 곧 괜찮아질 겁니다.
갑자기 왜 이러는 거예요?
도윤이한테 아나필락시스 알러지가 있어요.
어떻게 해야 되죠?
에피네프린 주사를 놔야죠.
예?
아드레날린 주사를 놔야 된다고요.
걱정하지 마세요. 새하느님께서 우리 도윤이를 지켜주실 겁니다. 곧 낫게 될지어다.
될지어다.
우리 도윤이 얼른 낫게 생명수 마시러 갈까? 가자.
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. 그게 바로 도윤이를 괴롭히는 겁니다. 도윤이는 우리와 함께 있는 게 훨씬 안전해요. 형사님이 정말 도윤이를 끝까지 지킬 수 있다고 확신하세요?